둘째 날이에요. 지금 샴푸랑 드레싱 하러 병원 다시 왔거든요. 어제 생각보다 밤에 잠은 되게 잘 잤어요. 뒤에도 하나도 안 아프고 아픈 데는 전혀 없어요. 일단 오늘 샴푸하고 또 얘기를 들어볼게요. 나왔습니다. 자, 오늘 벌써 헤어라인 수술한 지 열흘 딱 되는 날이에요. 이제 오늘 6시에 저녁에 이제 헤어 여기 뒷부분 한 대 실밥 빼러 가거든요. 여기 짠 게 첫날에는 사실 다들 첫날 아프다 그랬는데 저는 첫날은 전혀 안 아팠고요. 오히려 셋째 날쯤 된 다음부터 여기가 간질간질하면서 조금 따끔거리면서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도 약간 아프고 아픈 것보다는 좀 땡기면서 간질간질하다 그랬는데 이 간지러운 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자꾸 머리카락 뒤로 당기게 되고, 그리고 다른 분들은 보니까 피가 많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제 친구들, 수술한 친구들 봐도. 근데 저는 사실 한 번도 피 난 적은 없거든요. 여기에도 피 많이 난다 그랬는데 저는 여기 앞쪽에도 전혀 안 나고 뒤쪽에도 전혀 안 났어요. 당일날 병원에서도 출혈이 있을 수 있다고 수건 베개에 깔고 자라고 했는데 전혀 저는 아무 출혈이 없이 저는 잘 지나갔습니다. 오늘 이제 빨리 실밥 풀고 싶어요. 그리고 언니가 병원에서 머리 감아주실 때 한 일주일 정도부터는 머리 탈각이 있고 이제 비듬같이 이렇게 각질 일어나기 시작한다고 했는데 감으면서도 그때 그날 자기가 무슨 말 했는지 아실 거라고 그랬는데 한 이틀 전부터 엄청나게 각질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그냥 이렇게 봐도 위에 좀 이렇게 하얗죠? 이 하얀 부분 이거 다 각질이에요, 지금. 제가 자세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보세요. 여기 지금 진짜. 그래서 진짜 친한 친구들, 저는 근데 솔직히 이렇게 공개적으로 다 말을 해가지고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모르는 사람 보면 정말 더럽게 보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모자 같은 걸 좀 이제부터 쓰고 다닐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근데 어차피 다 공개하고 다 친구들도 다 알고 인스타에도 다 올렸는데 그냥 저는 다닐 예정이에요. 오늘 실밥 뽑고 나가지고 또 얘기 들은 다음에 또 영상 찍어볼게요. 실밥 뽑으러 왔어요. 열흘 만에 여기를 다시 오다니. 아니, 각질 때문에 지금 하얗게 보이죠, 이렇게. 진짜 친한 친구들 만나는 거니까 그냥 만났지. 진짜 제가 아는 언니도 이거 진짜 더러워 보인다고 그랬는데 진짜 더러워 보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자세히 안 보면은 또 안 보인대요. 일단 오늘 실밥 뽑고 원장님 만나고 그리고 레이저 한 번 더 한다 그러거든요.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자꾸 낮에 영상 찍을 시간이 없어서 오늘 지금 11일차인데 자기 전에 기록을 남겨보려고 왔습니다. 어제 10일차였고요. 어제 제가 실밥 다 풀렀고 아까 영상 보셨죠? 실밥 풀르고 그 다음 날이었는데 머리 진짜 편하게 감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뒤에까지 빡빡 원래는 감아도 된다고 하셨는데 그래도 실밥이 있으니까 좀 불편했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짜 시원하게 잘 감았고 앞에도 오늘부터는 살살살살 비비면서 감을 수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앞에를 비비면서 감으니까 진짜 각질이 더 많이 일어나고 지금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은 각질이 안 보이네. 하얗게 이렇게 보이시죠? 장난 아니에요. 진짜 뭔가 진짜 더러워 보이긴 해요. 저 친한 언니가 했을 때도 더러워 보인다 그랬거든요. 근데 정말 지금 뭔가 되게 좀 지저분해 보이고 그리고 또 저도 신경이 좀 많이 쓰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앞머리를 이렇게 살짝 가리고서는 사람들 만나니까 사실 제가 말하기 전엔 잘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후기 남긴다고 하니까 몇몇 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것들 먼저 지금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일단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지 제일 많이 물어보셨는데 모든 수술하기 전에 가장 궁금하신 거죠. 근데 저도 사실은 직장에 다니는 친구들이 전부 다 먼저 수술을 했었고 그 친구들 말을 듣고 한 건데 수면 마취 하시고 일단 너무 힘드니까 수면 마취 하시고 당일날만 조금 조심하시면 다음날부터 일상생활은 전혀 지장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티도 다음날부터 저는 거의 안 냈던 것 같아요. 제가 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알지 말하기 전에는 잘 모르거든요. 그리고 뒷부분이 실밥이 아무래도 있고 절개를 해놨기 때문에 여기가 불편한 거 말고는 딱히 저는 큰 통증도 없었어요. 대신에 이제 좀 땡기는 느낌이라든지 여기가 아물면서 조금 이제 제가 좀 건드리면 따갑고 이런 건 있었는데 뭐 피가 난다든지 뭐 추가 출혈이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거든요. 그리고 여기 머리 위에 이식한 부분에서도 이제 빠지지 않는 이상은 출혈도 원래는 안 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만족도를 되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는 만족도 정말 높아요. 제가 이거 수술하기 전에도 수술한 지인들이 진짜 많이 했던 말이 이게 만족도가 정말 가슴 수술이랑 이거랑 둘 다 1등이다 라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는데 제가 그 말이 너무 이해가 되더라고요. 저도 이게 사실은 친구들 지금 만나면 제가 수술한 걸 아는 친구들도 저를 만났을 때 한참을 제가 이제 까먹고 몰라요. 그러다가 얘기하다가 나 머리 수술했잖아 이러면 아 맞다 이러고선 딱 알아보는 정도? 그러고 보면은 이제 좀 알겠다고. 그 정도로 사실 티가 막 나는 수술은 아닌데 어딘가 모르게 다들 좀 살이 빠진 것 같다고는 말을 얘기를 많이 하고 사실 살이 빠진 게 아니라 이제 얼굴형 때문에 조금 얼굴이 좀 더 갸름해 보이고 이런 시각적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저는 진짜 많이 만족하는 건 뭐냐면 이 안면 비대칭이 많이 조금 좋아진 것 같아요. 이쪽이 확실히 이쪽이 좀 많이 까졌었던 게 확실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채웠더니 안면 비대칭 개선 효과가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이제 매일 아침마다 운동을 가잖아요. 운동 가서 헬스장에서도 확실히 저희 트레이너 쌤도 확실히 훨씬 좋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운동할 때는 화장도 안 하고 가장 좀 안 예쁠 때잖아요. 아침에 전 눈 뜨자마자 가기 때문에 세수도 막 안 하고 갈 때 되게 많고. 근데 그리고 머리 약간 올백으로 막 땀 흘리고 그런 상태니까 사실은 정말 안 예쁜 상태인데 이게 확실히 하고 나니까 머리를 이렇게 올리고 좀 그런 상태여도 여기가 채워져 있는 거 하나만으로도 뭔가 메이크업을 한 건 아닌데 메이크업을 살짝 한 느낌? 그런 느낌도 들고 어쨌든 이거는 진짜 만족도는 정말 최고예요. 그리고 지금 11일 차인데 여기 비듬같이 이렇게 각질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 그리고 이제부터는 전용 샴푸 안 쓰니까 앞부분에 그냥 세정력 있는 제 기존 쓰던 샴푸로 올라이 샴푸 저는 쓰니까 그걸로 이렇게 살살살 비벼주면서 각질이 조금 자연스럽게 탈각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한 3, 4일 정도면 이 각질도 굉장히 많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그냥 뭐 신경 쓰는 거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땡기거나 그러지만 않으면 다 괜찮을 것 같고 이제 한 달 차 때 두피 관리 해줄 때 그 스케일링 한번 가면 되고 그때까지는 이제 자연스럽게 머리 이제 탈각되는 거 그거 그냥 내버려 두면 돼요. 그리고 뒤에가 사실은 오늘까지도 좀 간지러웠거든요. 이거는 당분간은 좀 간지러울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잘 아물었다고 하니까 이거는 많이 긁지 않고 조금 이렇게 만져주는 정도? 이 정도고 딱히 다른 거는 불편한 거 없으니까 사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제가 친구들 직장인 친구들 왜 그렇게 일하면서 편하게 할 수 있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어쨌든 이거는 정말 만족도는 높은 시술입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앞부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일단 상담 받아보시고 조금 비싸긴 하지만 수술 과감하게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달 차쯤에 또 한 번 리뷰 남길게요. 감사합니다.